83 송창식 앨범에는 반상의 노인도리라는 독특한 노래가 수록돼 있죠. 송창식 씨는 아마 3단의 바둑 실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아, 그렇군요.
네, 조훈현 씨가 한국 최초로 프로 구단이 됐을 때 축하의 의미로 곡을 만들고 있었는데요. 자신에게 바둑을 가르쳐준 정창현 7단이 그때 사망하는 바람에 고 정창현 7단에게 바치는 노래가 됐죠. 누가 바둑판을 인생과 천하의 축소판이라고 말했죠? 인생과 철학이 담긴 멋진 노래죠.
자, 이번에 보내드릴 곡은요. 토함산을 작사한 김현수 작사의 목련입니다. 처음에 이 노래를 갖다 한영애 씨한테 줬었던 곡인데요.
드렸죠. 네.
결국 송창식 씨 본인이 부르게 된 곡이랍니다.
그렇습니다.
목련을 통해 인생을 생각하게 하는 은유와 서정의 노래죠. 대한민국 기타리스트 함춘호와 협연하는 송창식의 목련 영상 주세요.
목련꽃 꽃잎으로 떨어질 때는 봉원사 연못으로 한번 가시지요. 목련꽃 꽃잎으로 떨어질 때는 봉원사 연못으로 한번 가시지요. 거기서 눈물 속 저기서 그림자로 나와 하얗게 꽃으로 뜨니 가요. 목련꽃 목련꽃 떨어질 때는 가만 가만히 떠는 그 물을 바라보세요. 가만히 떠는 나를 바라보세요.